안녕하세요. 비바시스터예요. 오늘 A4 clear 파일이 수납되는 가벼운 서류 가방 대용으로 쓰기 좋은 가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많이 알고 계시는 그 검정색 천 느낌의 재질의 가방이고요. 뒤쪽에는 지퍼 주머니가 있어서 핸드폰 같은 걸 수납하기 좋아요. 그리고 그 탈부착 가능한 어깨끈이 있고요. 그다음에 길이 조절도 다 가능하답니다. 그리고 바닥도 천으로 다 되어 있고요. 약간 쿠션감이 있는 폭삭폭삭한 소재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손잡이도 이렇게 접이식으로 되어 있어서 숄더로 매일 때도 깔끔하게 다 매실 수 있답니다. 그리고 입구는 지퍼로 되어 있어서 물건이 빠질 염려가 없고요. 그 다음에 클리어 파일이 거의 딱 맞는 정도의 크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클리어 파일, 그 다음에 킨포크 두 건 수납했어요. 원하시면 조금 더 수납 가능하세요. 태블릿 PC도 수납 가능하고요. 파우치, 그 다음에 안쪽에는 지퍼 주머니가 있고요. 바닥에는 그 바닥 받침이 있어서 조금 물건이 처지지 않도록 받쳐주는 역할을 해요. 오늘 그 출근할 때 서류를 수납하셔야 되지만 너무 서류 가방은 무거워서 부담스러운 분들에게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서류 가방 대용 가방 추천해드렸어요.